자, 이번 시간에는 그 8주차 2교시로서 그 외란에 대한 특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드백 제어기에서의 정상 특성은 목표치에 대한 것과 또 외란에 대한 것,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었는데, 자, 지난번에는 요 목표치에 대한 정상 특성을 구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 외란에 대한 특성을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럴 경우는 목표치 이것을 일단은 제로로 둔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최종치 정리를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은 정상 특성을 구하는 것은 이렇게 지금 전달 함수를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로형 제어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표치 이거는 일단 제로를 대입을 하고 요 외란에 그 스텝 입력을 넣었습니다. 자, 요럴 경우에 오차를 남기는 제어계를 제로형 제어계라 그럽니다. 자, 그래서 요 초기치 정리를, 최종치 정리를 이렇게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요 D 자리에 요 S분의 1을 집어넣었습니다. 자, 요렇게 약분이 되고, 자, 요 S 자리에 전부 이렇게 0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오차가 남는지 어떤지를 한번 살펴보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피드백 제어계의 단위 스텝 외란, 요 외란은 지금 S분의 1 이렇게 넣고 목표 입력은 제로를 뒀습니다. 자, 요럴 경우에 이제 최종치 정리를 써서 오차를 구하게 되는데, 자, 요때 제어기는 비례 이득 값으로 50을 줬고 제어 대상은 이렇게 2차 전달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최종치 정리를 이렇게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단위 스텝 입력을 넣었기 때문에 요 S 분모하고 분자 이렇게는 없어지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S 자리에 여기 0을 이렇게 넣겠습니다. 자, 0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분모는 1 더하기 50분의 1. 그래서 51분의 1이라는 최종 오차가 이렇게 남겠습니다. 자, 1형 제어계에서 외란 단위 정속도 S 자승분의 1을 넣겠습니다. 자, 이때도 최종치 정리를 사용해서 오차가 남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D에다가 S 자승분의 1을 넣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약분이 되고 분모는 S에서 자승이 날아갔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S를 이렇게 양변에 다 곱해줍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이 일단 무시가 되고 나머지 이런 자리에 전부 S에다가 0을 집어넣어서 오차가 남는지 어떤지를 살펴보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요 단위 스텝 입력 S분의 1, 단위 정속도 입력 S 자승분의 1을 넣었을 때 이때 한번 그 정상 오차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때 제어기는 여기는 50을 넣었습니다. 제어 대상은 이렇게 3차 전달 함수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 그 S분의 1 단위 스텝 입력을 사용했을 경우에 최종치 정리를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은, 자, 이거 D 자리에 S분의 1을 넣습니다. 자, 이렇게 약분을 해주고 저 S 자리에 이렇게 0을 집어넣겠습니다. 자, 0을 집어넣으면은 자, 이 부분도 이렇게 약분이 되고, 자, 이 분모가 요 1 쪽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제로가 되고 결국 남는 것은 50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단위 정속도 입력을 넣겠습니다. 자, 단위 정속도 입력, 요 S 자승분의 1을 넣습니다. 자, 요렇게 약분이 되고 요 S를 자, 여기도 곱해주고 여기도 곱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0을 집어넣으면은 여기도 0이 되고 결국 여기도 남는 것은 이렇게 약분이 되고 50S분의 1. 자, S 자리에 0을 집어넣기 때문에 1을 0으로 나누면 무한대가 되겠습니다. 자, 이형 제어기에 있을 때는 자, 이 단위 정가속도 입력 S 3승분의 2를 넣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최종치 정리를 사용해서 요 D 자리에다가 S 3승분의 2를 넣습니다. 이렇게 날아가고 여기는 S 자승이 되겠습니다. 자, S 자승을 또 양쪽에 쭉 전개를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약분해서 날아갈 것이고, 자, 요 상태에서 오차가 남는지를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자, 피드백 제어기의 단위 스텝 외란과 단위 정속도 외란이 인가되고, 이때 목표는 그 0일 경우에 이때 이제 정상 특성을 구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때 제어기의 값은 비례 이득 값으로 50이 되겠고, 제어 대상은 그 전달함수가 4차 항이 되겠습니다. 자, 단위 스텝 외란이 이제 인가되었을 경우에 요 최종치 정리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요 단위 스텝 외란을 인가를 했습니다. 자, 요럴 경우에 요렇게 지금 약분이 되겠고, 자, 다음으로는 자, 여기에 그 분모가 있으면은 분모를 이제 분수 더하기를 해서 이 부분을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S 자승을 이 부분이 여기에 분자 분모 있기 때문에 자, 요 S 자승에서 앞에 요 부분은 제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렇게 약분되고 남는 것은 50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단위 스텝 외란이 인가될 경우는 정상 오차는 50분의 1이 되겠고, 자, 단위 정속도 외란을 인가를 했을 경우에, 자, 요럴 경우에는 최종치 정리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거하고 요 S 자승이 날아가고 S가 하나 남았습니다. 자, 이거를 또 이렇게 지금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곱해줘서 자, 이렇게 0이 될 것이고, 여기에 S 하나 있는 것 날아가고, 이제 여기에 지금 S 2차항이 1차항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산해 보게 되면은 최종적으로 남는 것은 50S분의 1. 자, 요 S 자리에 0을 집어넣게 되면은 요 0 곱하기 50은 0입니다. 1을 0으로 나누기 때문에 무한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목표치 여기는 제로로 두고 외란에 대해서 그 요 단위 스텝 입력, 단위 정속도 외란, 저 단위 가속도 외란 이렇게 인가를 했을 경우에 이 단위 스텝 외란에만 이렇게 오차를 남기고 0, 1형, 2형에서 이렇게 지금 외란 남기고 나머지는 여러 오차가 무한대가 되는 이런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요 예제, 그 예제 문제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목표에 5 라디안 per sec가 인가가 되고, 자, 외란이 여기 0.2 이렇게 인가됐을 경우에, 자, 최종치 정리를 사용해서 정상 특성을 구하고 또 응답 특성을 그래프로 나타내는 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먼저 전달 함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게 내부, 요 내부를 먼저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내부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요거를 합산점의 이동 법칙으로 해서 이렇게 옮긴 상태에서 이렇게 직렬 결합, 요 세 개가 직렬 결합으로 이렇게 만들어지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피드백 결합 법칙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자, 요 피드백 결합 법칙 요 부분은 자, 이렇게 지금 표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간단하게 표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G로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자, 여기에 이제 출력을 구하고 뭐 오차를 구하고, 자, 이런 식을 이렇게 만들어서 요 식에서 요 출력을 여기에 대입을 하겠습니다. 대입을 해서 자, 오차에 대한 식을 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한 자, 요 목표치와 외란에 대해서 요 오차를 이제 구한 요 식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목표치에 그 S분의 5 스텝 입력이 인가되고 외란은 S분의 0.2 스텝 입력이 인가되겠습니다. 자, 요럴 경우에 요 제어기에는 비례 제어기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요 최종치 정리를 활용을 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최종치 정리식을 썼습니다. 자, 여기에 S분의 5, TL에 S분의 0.2를 놓고 요 G와 C에다가 각각 다 계수를 대입을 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제어기 비례 이득 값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했을 경우에 요 S는 이렇게 약분이 되어서 없어지게 되겠고, 자, S 자리에 0을 집어넣으면은 요렇게 지금 사라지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KT, KT는 이렇게 약분이 되고, 자, 남는 것은 요 부분도 제로가 되겠습니다. 자, 남는 것은 요 식이 남았습니다. 여기에 KV, KP, KT를 다 저항까지 입력을 넣어서 계산을 해보게 되면은, 자, 요 지금 숫자를 다 입력을 해보니까는 외란에 대한 오차는 1.47 radian per sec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목표 각속도 이렇게 줬을 경우에 외란 여기에 0.2 이렇게 작용을 했습니다. 요럴 경우는 오차가 이만큼 커졌습니다. 자, 외란이 없었을 경우에는 여기까지가 오차가 이렇게 생겼지만은 외란의 영향에 의해서 오차가 더 커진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스텝 입력을 넣어서 S분의 5, 외란도 S분의 0.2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자, 요 C 자리에 비례 적분 제어를 넣어서 한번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걸 분수를 정리하면은 자, 요 값을 C 자리에 이렇게 대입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최종치 정리를 써서 C 자리에 요 비례 적분 제어기를 넣고 나머지 계수는 그대로 집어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경우에 자, S 자리에 0을 집어넣겠습니다. 자, 당연히 이제 이렇게 0이 없어지게 되겠고, 자, 여기에 지금 0을 집어넣게 되면은 물론 여기도 제로겠지만은 요 상수를 0으로 나누니까는 무한대가 되겠습니다. 무한대 더하기 상수는 무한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상수를 무한대로 나누기 때문에 오차가 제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 이것도 계산해 보게 되면은 적분값 비례는 3, 적분은 2. 자, 요거 비례 적분 제어기를 썼을 경우에 자, 요걸 외란이 0.2, 각속도는 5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는 이렇게 오차가 이만큼 오차가 컸는데 적분기가 들어감으로 해서 이 오차가 0이 되는, 최종적으로 오차가 없는 이런 특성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